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십이 분입니다. 곱버스 월봉 이천팔백삼십 원 감사합니다. 예, 할 얘기가 없어요. 주봉 감사하죠. 와, 볼린저 밴드는 뚫었고 여기는 이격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인데 여기까지 왔어요. 예, 이번 주에 할 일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만족해야죠. 지금 거래량도 아, 고투랑 거투가 같군요. 네. 그래서 이게 뚫을 수 있는 거구나. 어쨌든 상당히 양호한 상태예요. 상당히 양호한. 와, 이 정도 해주면 고맙죠. 일봉도 오늘 불을 뿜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계속 상방. 예. 오늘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일단 계속 상방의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좋네요. 자, 이제 타이거, 타이거도 이천구백육십 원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도 좋고 뭐 딱히 할 얘기가 없어요. 잘, 잘 가고 있잖아요. 잘 가고 있는데 뭐 여기다 대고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계속 좋은 흐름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 저는 계속 곱버스를 들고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들고 가보고요. 어, 오늘 저는 이제 에스큐큐큐, 예, 나스닥 지수가 하락한다에 배팅하는 상품이 있는데 그거 팔았어요. 그래서 에스큐큐큐 들고 있던 거 팔아서 제가 그 유튜브 커뮤니티, 예, 거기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들고 있었어요. 저. 어, 한 얼마나 들고 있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요. <laughs> 예, 보유했던 시간의 대부분이 손실이었어요. 예, 대부분이 손실이었죠. 수익이 난 게 <clears throat> 시간이 얼마 안 돼요, 지금. 예, 지금 오 개월 동안 빠졌잖아요. 오 개월 동안 빠져서 수익이 난 거지, 그 전에, 오 개월 전에, 그러니까 작년에는 진짜 내내 손실이었습니다. 들고 있을 상황에서는 거의 손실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플러스가 돼서 일단 에스큐큐큐 먼저 매도를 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 월봉상 만 천사백에 도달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제 단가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홀딩을 하고 싶은데도 예, 조금 자리가 별로라서 일단 하차를 했습니다.
자, 이제 곱버스는 유월 두 번째 주까지는 한번 노려볼 생각인데, 예, 다음 주 상황을 보고 나서, 예, 의견을 드려볼게요. 아무튼 오늘 결과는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